안녕하십니까. 저는 학생들의 입장과 교수님들의 입장을 서로 이해하며 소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나온 문영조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늘 여러분의 안전에 관심이 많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우리 학생들도 굉장히 불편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담당 교수가 1,500명이 넘습니다. 강좌 수는 5,000 강좌에 이르릅니다. 이걸 한꺼번에, 그것도 오랜 시간을 주고 이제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과연 어디서 어떻게 촬영을 해서 이것을 수업에 활용할 수 있을까, 이걸 가장 고민을 많이 해서 교수님들도 거의 대부분이 처음 <laughs> 이런 걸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교수님도 사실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우리 강의실에 300여 개의 그 시스템 설치를 했습니다. 생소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습니다. 물론 지금 학생들도 처음 경험해 보는 거라서 굉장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1주차가 끝났기 때문에 아직 뭐 소통에 대한 어려움은 저 현재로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촬영 중에 학생들한테 무조건 이메일로 보내면 응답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 놓았습니다. 이 소통의 문제는 학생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교수님들한테 이메일이나 아니면 쪽지라든가 톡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가들의 의사를 표시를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수업의 어떤 퀄리티를 함께 높여 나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피드백은 이 본부나 이런 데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과목을 들어보고 예를 들어서 소리가 안 들린다면 바로 그 교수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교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다시 뭐 촬영을 하다 아니면 기술적으로 어떻게 보완을 하다 그렇게 될 테니까 좀 즉각 즉각 해주시고, 좀 우리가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좀 매체를 이용해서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거는 우리 학교만 겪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다 같이 잘 극복해서 오히려 이런 면에 우리 학교의 어떤 긍지와 그런 면으로 좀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접하는 거고 학생들을 보지 않고 접하기 강의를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지도 파악할 수도 없고, 또 이제 기계를 다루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교수님도 굉장히 낯설어합니다. 학생들이 듣기에는 음량이나 낮게 녹음이 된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버퍼링 문제나 이런 것도 이제 사실은 교수님들은 45분 촬영을 하면서 또 이제 급한 게나 있으면 정지를 하고 촬영을 했는데, 그게 학생들이 이렇게 또 버퍼링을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버퍼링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들 교수님한테라고 확인을 해보면 혼자서 강의하는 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말만 해서 되는 과목이 아니라 이게 좀 써야 됩니다. 이게 수식도 좀 들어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처음 사용하는 기계다 보니까 글씨가 안 돼요. 제가 그래서 뭘 느꼈냐면, 아, 내가 어릴 때 첫 글씨 배울 때보다 더 어렵구나, 이게 글 쓰는 게. 가장 이제 문제는 학생의 눈을 못 본다는 거, 그걸 느끼지 못한다는 게 가장 이제 아쉽고요.
저는 뭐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루 빨리 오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학생들 빨리 만나고 싶고 비대면 강의로서 도저히 할 수 없었던 걸 대면 강의를 하면 또 이제 서로 효과를 높일 수도 있고 우리가 못 느끼고 지금 있었는데 또 이번 경험을 한번 해봄으로써 아마 저는 이런 걸 느낍니다. 아, 우리가 대면 강의가 이렇게 좋았구나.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 학교가 이런 온라인 강의를 1,500명이 넘는 교수가 일시에 들어와서 할 수 있는 이런 우리 그걸 갖추고 있구나. 그런 면에서도 저는 뭐 자긍심을 가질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한 점이 뭐 없을 수는 없죠. 그런 걸 조금 서로 이해를 하고 개선해 나가면 좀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업이란 게 지식만 전달하는 형태의 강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학생들과 면대면을 해서 얼굴 표정도 읽고 눈빛도 보고 그리고 서로 호흡하면서 만들어가는 종합예술체가 저는 강의라고 늘 생각합니다. 얼굴을 보고 익히고 그리고 유대관계를 돈독게 해서 수업의 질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면대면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어려움이나 불편한 점은 전혀 없다고 생각, 하루속히 이 코로나가 극복되어서 면대면 수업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교수님 한 분을 만났더니만 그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교수를 하는 동안에 학생들을 이처럼 기다려 본 적이 없었다. 지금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볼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이제 blended learning이나 인터넷 강의는 대부분 한 학기 전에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교수님도 굉장히 준비를 해서 우리 학교의 교육개발센터에 있는 스튜디오를 이용합니다. 그 스튜디오는 시설이 잘 돼 있고, 그다음에 방음 시설이 다 돼 있는 이제 스튜디오입니다. 근데 그게 우리 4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게 이제 방학 때, 늦어도 방학 때까지는 다 촬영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방학이 끝나고 나서 우리가 대면 수업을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2주만 강의를, 개강을 연기한다고 생각해서 바로 대면 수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 바로 이제 비대면 수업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설명드렸듯이 1,500명 이상의 교수가 한꺼번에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시스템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학교 강의실 300개여 개를 강의실에서 촬영할 수 있도록 다 이제 우리 교육개발센터에서 굉장히 노력해서 프로그램 설치하고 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다 수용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1년 전쯤만 우리가 준비를 했더라도 좀 더 이제 알차게 준비를 해서 학생들한테 좀 더 이제 할 수가 있었는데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이제 하다 보니까 교수님도 급하고 또 우리 이제 본부에서도 굉장히 이제 급하게 일어나서 저는 3월 16일 날 이 가장 긴장이 됐어요. 예, 우리나라에 뭐 심지어 이제 가짜 뉴스 비슷하게 3월 16일 모든 우리 온라인이 정지될 거다는 <laughs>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전국에서 동시에 이제 이렇게 접속이 되기 때문에 우리 뭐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우리 학생이 근 3만 명이 가까이 되는데 3만 명이 접속했을 때 그런 이제 부가나 아까 네트워크 트래핑이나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조마조마했는데 그래도 그런 문제는 없었습니다. 촬영을 그렇게 여유를 두고 좋은 우리 시스템 시설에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급박하게 이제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이해를 좀 해주시고, 다른 학교는 아까와 같은 그런 시설을 갖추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온라인 실시간 화상 강의를 하는 학교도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 학교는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교는 지금 여러분들이 혹시 그래도 좀 더 수업을 복습할 수 있도록 강의를 바로 지우지 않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래서 다시 언제든지 좀 여유를 꽤 갖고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미리 우리가 저장 장치를 이제 구입을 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우리 blended learning이나 인터넷 강의처럼 완벽하게 되는 것을 좀 쉽지 않았다는 점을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교무처에서도 사실은 가장 걱정한 부분이 그 과목들입니다. 실기, 실험, 실습 과목인데 이 과목은 사실은 온라인 수업을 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부탁을 드린 게 뭐 이론적인 면이 있는 경우는 미리 좀 촬영을 해서 이론적인 면을 이제 안내를 하고, 그 나머지는 대면 수업을 할 수 있을 때 단순 보강을 하든지 아니면 집중 뭐 학기제 형태 집중 강의를 하시든지, 또 특별한 경우에는 보충 수업을 할 수 있는 주간을 이제 정해서 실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과목이나 단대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학장님들한테도 부탁을 드린 것이 그 단대 특성에 맞는 좀 방법을 강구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을 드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종합적으로 한번 고려를 해서 학생들이 학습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강구해 보겠습니다.
네.
전적으로 제 판단에는 신뢰와 배려가 바탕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남대학교에 졸업한 모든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학생 여러분들을 많이 사랑합니다. 그런 것들이 바탕이 되어서 학생들 또한 교수님들 그런 마음을 너그러이 이해하고 조금 기술적으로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그것이 교수님들의 애정을 능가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런 기술적인 부분은 우리가 얼마든지 고쳐나갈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여러분을 향한 교수님들의 애정 또한 지금보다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는 천만인이 멋진 대학으로 갖고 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얼굴을 보면서 여러분들 우리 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을 축하를 드려야 되는데, 사실 이런 영상을 통해서 축하를 드려야 된 것을 대단히 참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저희들은 이제 신입생들이 수강 신청할 때부터 걱정을 사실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재학생들은 많이 경험을 해본, 온라인으로 해본 경우지만 신입생들은 학교에 와보지도 못하고 그 과목이 어떤지도 모르고 수강 신청을 해야 되는 면이 있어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또 잘 해주셔서 큰 무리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학교에 이제 제대로 등록 와서 학교 교정을 거닐지도 못하셨지만 학교에 대한 여러 가지 홈페이지나 이런 걸 잘 찾아보시고 관심을 가지고 또 궁금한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뭐 이메일을 통하든 과의 교수님 어느 교수님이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질문을 해주시면 즉각 즉각 여러분들한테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루빨리 지금 이게 종식이 돼서 우리가 여러분들 만나서 직접 또 여러분들과 부대끼고 또 우리가 교정에 학생들이 막 넘치는 생기가 넘치는 이런 교정을 희망을 합니다. 한 가지 또 걱정스러운 거는 교무처에서는 지금 우리 이제 일주간 사실은 비대면 수업을 연장을 했습니다만은 또 그 다음에 우리가 더 확산이 되거나 이게 진정이 안 되면 저는 가장 걱정이 이제 학생들의 건강입니다. 안전과. 그래서 밀폐된 우리 이제 교실에 우리 학생들이 이제 들어가서 수업을 받게 되고 또 우리 대학교는 시간마다 교실이 바뀝니다. 이게 섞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비대면 수업을 결정할 때도 학생의 건강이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결정을 했는데 빨리 대면 수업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또 이제 더 만약에 사정에 따라서 변화가 되더라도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우리 학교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 측에서는 수업 이외에 영남대학교 학창세가 이루어지는 가장 많은 부분을 감당하는 부서입니다. 특히 총학생회 동아리 연합회에서 지난 2달 동안 여러분을 맞을 준비를 완벽하게 해놓고 있었는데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는 바람에 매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새내기의 모습으로 교정을 거닐 여러분들 보지 못하게 된 것도 안타깝지만 새내기들 또한 이미 인터넷 강의에 익숙해져 있고 일타 강사니 뭐 이런 유명 강사들의 수업을 듣다가 인터넷 강의를 대학교에서 처음 대면하면 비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수님들의 열정, 실력은 비대면 강의에서 아마 그 진가가 드러날 것입니다. 영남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빨리 봅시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은 뭐 무엇보다도 서로의 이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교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조금의 역지사지 입장에서 한번 이해를 해주시고 학교에서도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심각하고 그래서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불편한 점에 이거는 반드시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개선하도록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건 비상사태고 뭐 이게 좋아서 대면보다 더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무처에서도 조금이라도 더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가장 돋보일 수 있는 것은 단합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남대학교는 과거 역사와 그리고 만들어놓은 전통 속에서 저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훨씬 더 좋은 양질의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분명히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또 한 단계 성숙된 발전된 교육 시스템이 분명히 갖춰질 것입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 영남대학교가 또 발전한 계기가 되겠죠. 학생 여러분들도 이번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고 아끼고 사랑하는 영남대인으로 태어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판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보듬는 것은 훨씬 더 많은 용기를 필요합니다. 영남대학교에 속한 여러분 모두가 그런 용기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학교 생활하다가 불편한 거 있으면 우리 학생처에 언제든지 연락하십시오. 우리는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가까이 다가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제 이 사태는 인류 보편의 보건 건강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 대구 경북 지역의 코로나 이 사태가 일어나고 난 뒤부터 제 생각에는 우리 학교는 나름대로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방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4월 달에 이제 학교에 온다는 가정하에서 지난주 이틀에 걸쳐서 학교 전역에 대해 전체에 대해서 방역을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 학교가 그 외국인 유학생들 관리 프로그램 같은 것이 잘 되어 있다고 국무총리가 직접 우리 학교에 와서 현장 점검을 하고 갔고, 그 자리에서 동석했던 교육부 차관이 영남대가 상당히 우수하게 중국 유학생들이나 그 외국인 학생들을 관리하고 있다고 칭찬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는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경험하면서 자체 프로그램들을 몇 가지 개발을 했는데, 이제 대표적인 게 중국 유학생들에 대한 건강관리 체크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확진자의 경우에 교직원이나 학생 여러분들조차 전체가 다 확진자를 관리하는 건강 체크 프로그램들을 또 개발을 했습니다. 그 중국 대학의 이렇게 하나의 모범 사례로 교육부 차관께서 자기가 알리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건강하시고, 그래서 하루속히 대구 경북 지역에 코로나가 진정돼서 학교에 오시면 교수들이나 직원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환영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모든 궁금증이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저희 총학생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언제든지 편하게 주신다면 이런 자리를 앞으로 더더욱 많이 만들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충분히 대변할 수 있는 드림 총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 시간을 뭐라 해야 되지? 라고 하면 될까요?
그럼 이제 인사로 할까? 응? 이걸로? 이걸로 하자. 이걸로. 응.
<laughs> 감사합니다.